내가 주말 좀 준비하고 안 불러준다.
이건 거야. 자기 섰다 처음부터.
응. 그래.
얘기했지? 보드게임방에서 우리 둘이 탔자. 근데 자기가 이게 예를 들어서 좋은 거야. 와, 꼬리. 죽어버린다니까?
그래서
조영님이랑 장차장 오이사가 탔다고 치면 자기가 이거 족보 들고 있는 거야. 이 족보가 이게 증거라고.
녹음이고.
응. 지들이 뭐 별로.
그러니까
만약에 근데 내가 진짜 자기가 정하게 그러면 내가 할게. 내 자기 맨날 데리러 가고 그 회사 앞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자기 차에 타고 있고 만약에 뭐 조금 있다가 뭐 데리고 내려온다.
진호야,
인사하면 오이씨 하면 에? 할게요.
아, 형, 형 한 번만 주면.
미안한데? 오이씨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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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형, 새끼한테 하신다 그거 말고.
<laughs> 아니 그런 식으로 만약에 하기를 원하면 난 그렇게 내줄게.
네, 자두 맛있어?
차라리 그게 편하다면 자기가 굳이 이거를 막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어차피 회사 관두는 것도 진짜 좀 답답하다.
얼만큼 맛있어? 할머니 봐봐.
근데 표출을 못하겠다. 그럼 내가 자기를 데리러 간다. 치면 차에 타고 있어. 그럼 난 밖에 대기 타다가 주차장에 있는 누군가 또 차 타러 나가겠지. 그럼 내가 갔는데 저번 차도 인사 안 해.